토트넘이 왜 흔들렸을까? 사람들은 경기력 때문이라고 말하지만 진짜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손흥민. 그가 떠난 순간 토트넘은 처음으로 슈퍼스타가 없는 클럽이 됐다는 걸 깨달았죠. 그리고 여러분, 그 손흥민이 12월 리버풀전에 맞춰 토트넘 홈을 찾는다는 소식이 터지는 순간 영국 언론은 거의 비명을 질렀습니다. 티켓 서버 마비. 손흥민이 10년 팬덤을 끌어온 진짜 주인공이었다. 토트넘은 결국 그를 다시 필요로 한다. 공식 발표도 나오기 전에 매진. 입장권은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손흥민 이적 이후 영국 현지에서 들려온 이야기들. 경기장이 조용해졌다. 스타파워가 사라졌다. 경기를 보러 갈 이유가 반쯤 사라진 느낌. 스탯보다 더 잔인한 건 팬들의 무관심이었습니다. 티켓 resell 가격 폭락, 관중수 감소, 굿즈 매출 하락, SNS 언급량 추락. 토트넘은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손흥민은 선수가 아니라 클럽의 얼굴이었다는 걸. 손흥민, 리버풀전 방문 예정. 이 문장 하나의 티켓 플랫폼 전체가 폭발합니다. 검색량 급증. Resell 가격 미친 듯이 상승. 해외 팬들 항공권 문의 폭주. 토트넘 굿즈 페이지 서버 지연. 이건 더 이상 경기가 아닙니다. 이건 이벤트. 이건 역사. 이건 단순한 귀환이 아니라 작별의 순간입니다. 토트넘 내부 관계자조차 말했습니다. 우리는 손흥민의 영향력을 너무, 너무 과소평가하고 있었다. 해외 커뮤니티 댓글을 보면 감정이 그대로 느껴집니다. 그는 우리의 리더였다. 마지막은 꼭 보고 싶다. 손흥민 때문에 토트넘 팬이 됐는데 이건 못 참지. 비행기표가 비싸도 간다. 이건 역사다. 떠나도 마음은 여전히 토트넘에 있었던 사람. 어떤 팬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리버풀전 티켓은 손흥민 고별 콘서트다. 유럽 축구에서 이런 사랑을 받는 선수. 정말 손에 꼽힙니다. 단순 방문 발표 하나로 토트넘은 실질적인 경제 효과를 되찾고 있습니다. 경기 매진부터 티켓 매출 최대치, resell 시장 과열부터 바이럴 상승, 손흥민 굿즈 판매 폭증, 전 세계 언론 노출, 아시아 시장 재활성화. 그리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 손흥민이 떠난 뒤 토트넘의 아시아 영향력은 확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이번 복귀 이벤트는 아시아 커뮤니티를 다시 움직였습니다. 이건 정말 말도 안 되는 파워입니다. 손흥민은 떠난 선수가 아니라 아직도 토트넘의 가장 큰 자산입니다. 12월 토트넘 스타디움. 90분의 경기보다 더 중요한 장면. 10년 동안 쌓아왔던 기쁨, 눈물, 우정, 사랑, 그 모든 순간이 하나로 터집니다. 손흥민이 팬들에게 마지막 인사를 전하고 팬들은 일어나 기립박수를 보내고 경기장 전체가 그의 이름을 합창하는 그 순간. 이 장면은 이미 영국 언론에서 토트넘 역사상 가장 감정적인 이벤트가 될 것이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 모든 걸 움직인 건 골, 기록, 트로피가 아니라 손흥민이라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손흥민은 떠났지만 그가 남긴 영향력은 여전히 토트넘의 심장처럼 뛰고 있습니다. 떠난 뒤에도 구단을 살리는 선수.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그게 바로 진짜 월드 클래스, 진짜 리더, 진짜 레전드, 손흥민의 영향력입니다. 오늘 이야기 진짜 좀 믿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브랜드가 구단을 살리는 수준을 넘어서 지금 미국 초대형 기업들이 손흥민을 잡기 위해서 서로 먼저 손을 들고 뛰어드는 전례 없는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그냥 인기 정도가 아닙니다. 미국 현지에서 나온 표현 그대로 전하자면 손흥민은 이제 리그를 움직이는 브랜드가 됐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손흥민이 LAFC로 이적한 직후 구단 내부에서는 한 가지 예상은 했다고 합니다. 아시아 시장 마케팅이 크게 성장하겠지. 하지만 현실은 그 선을 훨씬 넘어섰다 못해 구단 전체가 업그레이드 되는 수준이 되어버렸다고 합니다. LAFC 내부 관계자는 이렇게 증언했다는데요. 손흥민이 오고 난 뒤엔 모든 규모가 바뀌었다. 팬덤의 에너지, 조회수, 시즌권 판매, 굿즈 매출. 기존의 LAFC의 한계선이라는 것이 더는 의미가 없다. 즉, 손흥민이라는 이름 하나가 구단의 경제 구조 자체를 갈아엎었다는 거죠. 손흥민 효과가 본격적으로 폭발한 건 스폰서 시장입니다. 미국에서 가장 큰 스포츠 시장 중 하나가 바로 유니폼 메인 스폰서 경쟁인데 손흥민이 도착하자마자 이 시장이 완전히 뒤집혔다고 합니다. 어떤 현상이 벌어졌냐면 기업들이 구단에 연락하는 상황. 보통은 구단이 기업을 찾아가서 스폰서를 제안합니다. 하지만 LAFC는 지금 반대입니다. 손흥민과 함께하는 시즌이면 우리도 참여하고 싶다. 초대형 기업들이 먼저 연락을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는 식음료, 자동차 금융, IT 등 우리가 이름만 들어도 아는 미국 최상위 브랜드들이 다 포함돼 있다고 하네요. 손흥민의 선수로서의 가치 때문만은 아닙니다. 진짜 핵심은 브랜드 파워와 이미지 경쟁력입니다. 미국 기업들이 분석한 손흥민의 강점은 아래 세 가지라는데요. 첫째, 세계적으로 희귀한 비호감 요소 제로 이미지. 미국 스포츠 마케팅 전문가들이 가장 강조한 포인트가 이겁니다. 손흥민은 글로벌 스포츠 스타 중 보기 드물게 스캔들, 논란, 비호감 요소가 단 한 개도 없다. 기업 입장에서 이런 모델은 리스크 제로형로 간주합니다. 둘째, 월드 클래스 실력 인간적인 서사. 손흥민의 경기력이 슈퍼스타급이면서 언행과 태도는 겸손하고 인간적이라는 점. 이 조합을 미국 기업들은 NBA의 스테판 커리, MLB의 오타니, 쇼헤이와 비슷한 레벨로 분석하고 있다고 합니다. 셋째, 미주 유럽 아시아 팬덤을 동시에 가진 유일한 축구 선수 중 한 명.
기업들은 브랜드 노출 효과를 이렇게 계산합니다. 손흥민이 경기 하나 뛰면 최소 4개 이상의 시장에서 동시에 브랜드 효과가 발생한다. 즉, 광고비 대비 효율이 너무 높다는 것이죠. 손흥민이 오자 LAFC는 한 시즌 메인 스폰서 계약가가 MLS 사상 최대 규모로 치솟았습니다. 기존 연간 스폰서 계약보다 최대 300까지 뛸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미국 기자는 이런 표현까지 했습니다. 손흥민을 잡은 순간 LAFC는 선수 영입이 아니라 경제적 에너지를 영입한 것이다. 굿즈 판매율은 이미 예상치를 훌쩍 넘겼고 LAFC 온라인 쇼핑몰은 손흥민 라인만 따로 분리해야 할 정도로 트래픽이 몰린다고 하네요. 미국 팬들이나 기자들의 반응도 정말 뜨겁습니다. MLS의 브랜드 가치를 한 단계 끌어올릴 슈퍼스타가 왔다. 손흥민의 존재는 리그 전체를 움직이는 촉매제 역할을 한다. 유럽 시장까지 MLS 경기를 보게 만든 선수. 거의 호들갑이라 부를 정도의 극찬입니다. 그만큼 손흥민이 MLS에 미치는 파급력이 어마어마하다는 뜻이죠. LAFC의 한 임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손흥민에게 연봉을 준 것이 아니라 손흥민이 우리에게 새로운 시장 전체를 열어주고 있다. 즉, 손흥민은 구단을 살렸다가 아니라 아예 새로운 시대를 열었다는 평가입니다. 이제 스폰서 경쟁은 시작일 뿐이고 손흥민이 미국에서 보여줄 시너지 효과는 앞으로 더 엄청난 속도로 확장될 가능성이 큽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손흥민이 MLS와 LAFC의 분위기를 이렇게까지 뒤집을 거라고 예상하셨나요?